2024년 5월 27일 월요일 누가복음 24장 44절에서 53절 말씀입니다. 성령 충만한 복음의 증인이 되자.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무엇을 알려주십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경을 깨닫게 하셔서 복음을 알게 하십니다. 즉, 그리스도의 고난을 받고 죽으심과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라는 기록 모두가 예수님을 향한 내용이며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소명을 맡겨주시며 어떤 당부를 하십니까? 제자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증인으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제자들에게 보내주시겠다고 말씀하시고 위로부터 능력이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고 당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을 받을 때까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 성에 머물 것을 명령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공동체가 함께 말씀에 순종하며 함께 성령을 받고 능력받기를 원하십니다. 의심 많은 제자들을 부활의 능력 있는 증인으로 삼기 위해 성령님을 보내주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우리에게 모든 것을 맡기실 때 그냥 알아서 하라고 방치하시는 것이 아닌 우리를 돕는 성령님을 보내주시어 탁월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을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말씀을 깨닫거나 전도한 일이 성령의 도우심이심을 경험한 적은 언제입니까? 성령의 도우심이 없으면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냥 두면 말씀을 멀리하고 자꾸만 죄로 빠져가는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을 볼 때, 복음을 선포할 때 내 삶은 더욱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고 죄를 이기고 해결하며 나아갑니다. 성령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심을 알고 그 뜻을 따라 움직일 수 있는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성령 충만해져 예수님을 삶 속에서 전하기 위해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저번 주는 아주 오랜만에 3박 4일을 꼬박 밤새며 식사할 시간도 아까워서 샌드위치 등을 책상에서 먹으며 일을 했습니다. 큐티는커녕 말씀도 기도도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시간조차도 아깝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표면적으로 내 삶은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보지 않는다고, 기도를 하지 않는다고 내 삶에 갑작스럽게 하나님께서 벌을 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렇게 성령을 떠나 세상에만 속해 있을 때 부질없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100만 원 남짓의 페이, 열심히 일한 나의 모습, 그리고 일이 끝난 뒤에 쉬면서 즐긴 즐거움들이 하나님 없이 진행됐다고 생각하니 아무것도 남지 않음을 발견합니다. 성령 충만은 뭔가를 대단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 충만은 내가 내 삶을 충실히 하나님과 보낸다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매일 성령 충만을 통해서 성령님을 구하고 성도의 5대 실천 사항인 주일 성수와 새벽기도, 매일 성경, 매일 전도, 11조를 이행하는 자가 되고자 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성령 충만함으로 말씀을 대하고 은혜에 젖어 세상을 구원하는 담대한 증인이 되게 하소서. 말라위를 위해 기도합니다. 경제상황 악화로 하루 2.15달러의 빈곤선 아래 생활하는 국민. 말라위를 위해 기도합니다. 경제상황 악화로 하루 2.15달러의 빈곤선 아래 생활하는 국민이 72%에 달하는 이 나라에 경제 회복의 길을 열어주시고 위정자들과 국민들이 마음을 합하여 교회가 기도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